비전공자라도 관련 경력이 없어도 최단 기간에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에듀사이버 평생교육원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취업 경쟁력을 강화시키기 위해, 직무 수행 능력을 입증하기 위해, 또 승진을 위해 기사, 산업기사, 자격증 취득을 목표로 하고 계시죠? 오늘은 기사, 산업기사 응시 자격과 함께 최저비용으로 최단 기간에 마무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추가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만 받을 수 있는 시크릿 할인 코드도 확인해보세요. 기사와 산업기사 필기시험을 응시하기 위해서는 먼저 응시 조건을 갖춰야 하는데요. 기사는 4년의 경력 또는 관련 학과 4년제 졸업장이 필요하고, 산업기사는 2년의 경력 또는 관련 학과 2년제 졸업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들은 이미 대학교를 진학했거나 다른 분야에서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직장인분들이 대다수일 텐데요. 비전공자라도 관련 경력이 없어도 최단 기간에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저희 에듀사이버를 통해 산업기사는 41학점, 기사는 106학점을 이수하는 건데요. 학점은행제 41학점 이수는 2학년 수료로 인정되고 106학점은 4학년 졸업 예정자로 인정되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여기에 자격증, 전적대, 독학사와 같이 학점으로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면 기간을 더 단축시킬 수 있는데요. 따라서 응시 자격을 갖추기 위한 소요 기간은 산업기사는 최소 4개월에서 8개월, 기사 자격증의 경우 최소 4개월에서 12개월 정도가 걸리게 됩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들으셨다면 비용이 궁금하실 텐데요. 저희 에듀사이버에서는 정가 15만 원에서 80% 이상 할인된 금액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과목당 25,000원에 수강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타 교육원에서는 수강할 전체 과목을 패키지로 묶어서 한 번에 결제를 해야 최저가로 진행하실 수 있는데요. 저희 에듀사이버 평생교육원에서는 패키지로 진행하지 않고 한 과목만 수강하시더라도 과목당 25,000원으로 진행하실 수 있어요. 게다가 추가로 드리는 혜택이 있는데요. 오직 이 영상을 보신 분들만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이에요. 추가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시크릿 할인 코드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유튜브 시청자분들만을 위한 혜택이기 때문에 일정 기간 동안만 유효한 코드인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코드를 저희 에듀사이버 평생교육원 홈페이지에 회원가입하실 때 꼭 입력해주세요. 시크릿 혜택은 가입 후 상담 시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기사, 산업기사 응시 자격 최저 비용으로 단기간에 완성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꼭 원하는 시기에 자격 취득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